자, 이것도 첫째, 고3 때 통과했다. 1단계 서류 통과했다. 고3 때. 서류 통과가 쉽나? 어렵잖아. 그럼 네가 서류 통과했으면 좋은 점수였어? 나쁜 점수였어? 나쁜 점수일 리가 없지. 좋은 점수를 가지고 있었던 그 결과값을 완전히 바꾼다면 이 좋은 걸 이상하게 만들 수도 있는 리스크가 크지. 굳이 통과한 서류를 구조적으로 개편하는 거는 리스크가 너무 커. 이게 제가 해보니까 통과했던 서류를 계속 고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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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쳐봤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옵니다. 이거 헛수고고요. 시간 낭비예요. 서류 쓰는데 시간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. 그 시간에 차라리 공부하는 게 낫다고요. 그래서 자꾸 통과한 서류를 가지고 다시 쓴다는 생각은 하지 말 것. 그리고 부분 수정하시고요. 올해 양식 변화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본질적인 변화는 아니에요. 이 양식 변화가. 이 양식 변화에 맞춰서 재점검하는 정도. 부분 수정이라고 하면 오류에 대한 부분을 바꾸는 거예요. 오류. 완벽한 논리가 아닐 때 그런 오류를 조금 더 잡아내고 논리적으로 조금 더 심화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심화시키겠다고 생각해야지, 처음부터 다시 쓸게요. 이게 말도 안 돼. 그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작년에 미술활동 보고서가 통과했다면 이런 방식으로 기준을 잡는 게 좋다.